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만타네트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만타네트워크 테마가 좀 재밌게 굴러가고 있거든요. 지금 핵심으로 보면 좋을 내용 두 가지 뭐 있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4월에 두고 고래들의 저점 매집이 들어오다 보니 시장 전체가 순환매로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단타하기 최적화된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걸 그냥 가만히 두고만 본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은 뭐였다? 정확하게 24년 4월 3일 수요일 오전 8시 19분에 펀디엑스 843원에 927원까지 10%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이들은 온라인 오프라인을 합쳐가지고 이제 결제 관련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근데 약점이 뭐였냐? 확장성이 약하다. 자기들만의 네트워크만 이용하는 고여있는 생태계다. 근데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최근에 재밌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었냐? 솔라나와의 통합투표 제한. 그러니까 우리가 부족한 확장성을 솔라나를 끌어들여 와가지고 해결을 하겠다라는 건데, 솔라나는 이더리움을 제외한다면 전세계 1등 알트코인 생태계죠. 그러면 효과 확실할 테니까 이거는 호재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크게 봤을 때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호가창을 딱 봤더니 평소에 보지 못했던 수급이 막 쌓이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핵심 지지라인과 그리고 어느 정도의 유동성 그리고 호재가 만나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가 있게 되었다. 그리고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면 목표로 하였던 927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현재는 1,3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을 때만 해도 이 부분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결국 이런 호재가 가격을 추가적으로 급등을 만들어줬다라는 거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0%인 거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었겠죠. 그럼 이거 드신 분들은 상당히 도움이 되었을 거고 축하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이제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자, 24년 3월 30일 토요일 오전 9시 세타퓨엘 119원에 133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세타퓨엘 이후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133원 그대로 돌파하고요. 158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조금만 끌고 갔다면 이 종목 역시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죠.
그러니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나는 계속 하기만 하면 물린 것 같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자세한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확인한 다음에 괜찮으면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럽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만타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최근에 약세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얘가 이더리움의 레이어 2 종목인데 최근 굉장히 DeFi를 많이 끌어모으면서 시장의 기대주로서 꾸준하게 주목을 받았거든요. 근데 보상률을 높이는 이벤트를 꾸준하게 진행을 하고 있다가 이 보상률 진행을 계속하면은 아무래도 손실이 좀 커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끝냈는데 정확하게 60%가 일주일 만에 쭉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목세가 떨어지게 되었고, 그게 현재 만타의 TVL을 보면 이런 식으로 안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기억을 해야 되는 건 뭐다? 지금 이렇게 올라갔을 때에도 특별하게 가격의 상승이 없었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도 부담 없이 잘 버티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만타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근 어떤 내용을 발표했냐? 자, 인공지능 toolkit 만타 AI를 출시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AI 테마로서 다시 한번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움직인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쪽 테마가 지금 되게 괜찮은 게 뭐냐면 빗썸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그동안 AI 쪽으로 해서 출시를 했는데 주목을 못 받았던 종목들 있잖아요. 앵커 같은 종목들 다시 한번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아예 AI로 사업을 개편했다라는 내용까지 보여지는 앵커를 중심으로 막 더그래프 이런 종목들의 수급이 다시 한번 바닥에서부터 쌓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럼 만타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올라간 게 없는 종목이네. 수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한 가지 더, 이제 4월 중순에 뭐 있죠? 비트코인은 반감기 있죠. 그러면 시장의 유동성이 좀 커질 겁니다. 그럼 DeFi 어떻게 되죠? 또 한번 올라갈 확률 자체가 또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AI 테마에다가 반감기 테마까지 연결된다. 그럼 4월 중순 만타는 어떤 모습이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자연스럽게 여기서 쌍바닥 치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 높아지게 될 것이다. 그럼 최소 박스권 상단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데 이것만 하더라도 작지 않은 수익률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 결코 나쁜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물타기를 한다면 어찌 보면 지금부터 한번 준비를 해보면 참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4월 반감기가 어떻게 보면 덴쿤보다 훨씬 더 큰 이슈란 말이에요. 시장 전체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래라고 생각해 보세요. 매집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번에도 여기까지만 올리고 끝내고 싶을까요? 한 번 더 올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지 자기들도 수익을 볼 테니까. 그럼 이 가능성도 지금 눈 앞까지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만타는 AI 테마도 확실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도 더 좋은 모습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요. 그것만 하더라도 저는 매력적인 그러한 포인트가 현재 다수 보여주고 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타 어떻게 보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핵심 싹 다 다뤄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자, 근데 역시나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혼자 하기가 조금 어색하다라는 부분일 거예요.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좋아요. 여기까지 와서 포기하면 나중에 후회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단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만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있죠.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 현재 나오는 이슈, 요거 실시간으로 어떻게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차트 어떻게 보는지 요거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만족스럽게 매매를 끝낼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요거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자, 자료가 만족스러웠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 종목이 조금 힘이 없다 보니까 그대로 끌고 가는 게 조금 힘드시죠? 4월에 비트코인 반감기도 앞두고 있다 보니까 단타를 해서라도 조금 수익을 보는 게 최선의 결과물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 부분 제가 안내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것으로. 자, 그랬을 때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냐면 정확하게 24년 4월 3일 수요일 오전 8시 19분에요. 펀디엑스 843원에 927원까지 10% 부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자, 펀디엑스는 온라인, 오프라인 합쳐갖고 이 결제 관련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있는 생태계인데, 근데 이들의 약점이 뭐였냐면 너무 자기들의 네트워크만 사용하는 고여있는 생태계다. 확장성이 부족하다. 자, 그러다 보니 최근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한 재밌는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솔라나와 네트워크 통합투표 제안. 솔라나는 이더리움을 제외하면 전세계 1등 알트코인 생태계거든요. 그러면 약점을 이 솔라나의 확장성으로 메꾸게 된다? 그러면 확실하게 이거는 호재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냐면은, 자, 과거를 놓고 봤을 때 박스권 하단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때는 이전과는 달랐던 수급이 호가창에 꾸준하게 쌓여가고 있다는 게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호재 나왔겠다, 수급 들어오겠다, 차트상 바닥이겠다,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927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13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10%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었다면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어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을 때만 하더라도 10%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했던 건데 이만큼이나 더 올라가게 된 겁니다. 이만큼 단순하게 차트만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랑 그리고 현재 들려오고 있는 공지 이런 거 보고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성공을 한 게 이 펀디엑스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 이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3월 30일 토요일 오전 9시에 세타퓨엘 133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는데 133원을 돌파하며 그대로 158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쭉 하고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2%였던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너무나도 수월하게 완성이 되었다라는 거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나는 하면은 계속 물리기만 했다, 그래서 구경만 하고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매매하시는데 정말 큰 힘이 되실 것 같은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판단을 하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